언젠가 여길 벗어나 맹세해.
떠날래.
멀리.
거기는
글래스타운.
다 나와서
우리 다 같이 글래스타운 같이. 그럼 호흡을 중간에 정전기로 하는.
그럼 훨씬 편하겠다.
글래스타운.
도시를 지어
저기 위에 도시를 지어.
됐다, 끝났다. 이거 하면 다 끝났다. 솔직히 골반을 너무 쓰고 싶거든. 괜찮겠어?
보여줘. 진짜 1, 2, 3이잖아. 좋아 좋아. 파트
신이 내린 천재 작가 런던.
나 앞에서 볼래.
나
뒤질 땐
이건 나를 소품으로 쓴 거야.
이 책 속에 담긴 그 마지막 장의 시작. 독자였 난 그와 결혼했다. 런던 여기 뭐야 나 혹시 꿈을 꾸나.
세상이 완전 뒤집어지겠군.
그런데 나연아.
그러면 여기 같이 있을 수 있으려나?
당신이 만졌던 꽃
어서 날 덮어줘.
뜨겁게 날 적시네.
너란 족쇄를
부스러진 나의 삶을 막 뒤적거리며 혹시 쓸만한 뭔가 찾는 이런 내가 많이 비참해 보여. 쏟아지는 비가 할퀴네 고통이란 감각 달콤해 볼자 세상은 날 감당 못해.
감당 못해. 감당 못해. 어떻게 감당해?
쟤는 뭐야, 개인 콘서트야? 저거 찍어. 저 언니 왜 저래?
진아 선배 개인 콘서트에 게스트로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 지금 보시면 개인 콘서트 준비하고 계세요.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먹고 있는 나는
언니 축하해요.
이거 분리.
좋아하지 않아. 난 경이로운 여자.
<laughs> 네, 저희 꿈이고요. 이렇게 또 한 번 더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열심히 자꾸 그 대기실에서 저한테 상담 실장님 같다.
이거 봐, 다 그래서 너랑 나랑 공지 잘못 받았어. 근데 제일 공지를 잘못 받은 사람이 있어. 전성민이야.
아, 사실. 나 콘서트인데 말이야.
플루티스트 같기도 하고.
근데 제가 있어서 성민이가 튀지 않는다.
그러게 둘이 같은 둘이 같이 투자를 하러.
밸런스.
투자자로서.
그레이. 저게? 으이그. 으이그 퍼플 그레이.
아니 이거 대기실 맞냐고.
근데 좀 아니, 야 어때요?
귀여워요.
사랑해. 오픈하면은 말이 없어.
누구야?
귀여워 이 사람. 왜 싫어해?
파이팅.
왜요?
이름 정신이 없어요. 괜찮아요.
아니 봐봐. 엔도
야 완전 어울려.
예쁘다 언니. 예쁘다.
이거 안 들고 나갈 거죠? 이거.
제가 보라색 아이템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매니큐어를 바르려고 했으나 매니큐어도 구하지 못했고
좋아.
무대에 사람들이 가득하네.
꽃집을 가서 보라색 꽃을 사왔습니다. 비록 화이트 바이올렛은 아니지만
그러면 짧은 손으로 해?
아니 빨라서 낡은 이렇게가 보더니
조에서 이렇게 반지 스티커 정신이 없네요. 하지만 복작복작 너무 재밌네요.
아니 개하나 개하나.
안 붙어.
아니야 언니 이거 떼서 여기다 하면 안 돼?
네.
얼굴 말고 여기다 하면 안 돼?
그냥 떼면 내 손이 같이 떼지는 거 아니야?
페넬로피예요.
그냥 떼?
응, 그냥.
헤이, 수연아, 수연아, come on.
언니 소녀 같으려고?
이제 그만. 이거 빨리 딴 데 숨겨놔.
욕심이.
이제 모델들 그만하세요.
진짜 이제 그만. 근데 나 머리카락에 저거 스티커 붙였네?
아니 관심 없었던 거 아니야?
이제 야, 애정을 좀 가지고 얘기해.
다니 안 나와. Come on.
취향 인생 최대 노출이에요.
드디어. 봐봐.
야, 막 오늘 룩의 포인트 너무 많아요.
손 스티커는 없어.
여기 타투, 스티커.
품절이야.
자, 포인트.
마음에 드나 보다.
언니 그래서 좀 새로운 손톱 해가지고 마음에 들어.
태어나 처음 해봤어.
이거
나를 둘러 먹었어. 나는.
너 그댄 날 몰라. 제발 붙잡아줘.
풀기 아니에요?
너만 나를 거기로 만들어. 내가 나쁜
혹시 전달력은 계속
갖고 싶어.
너가 찍어.
이거 뭐야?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내가 찍어줄게.
뭐야?
아니, 그래 지금.
조명.
아, 같이
그렇게 왜 찍어?
아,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이번에 같이 했잖아.
누가 주최 좀 해주세요, 주최.
여기 하자 이제.
자, 이제 합시다.
웨이스티드 이러고 먼저 손 뻗으면 우리가 아니야 웨이스티드 이렇게 하자.
전달, 전달.
먼저 손 먼저.
언니 손등 보이게 해요, 카메라에.
자, 지금 다 손 치우세요. 자, 손 먼저 여기 자. 웨이스티드 뭐라고?
뭔데, 그거
아니야 웨이스티드.
손은 언제 해?
왜 이렇게?
웨이스티드!
아니야 웨이스티드.
이제 못했어. 다시 한번.
누가 못했는데?
야, 뮤지컬은 약속이야.
아니야, 안 맞는 게 좋은 거야.
알았어. 안녕.
예.
반갑습니다.
약속도 많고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열심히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 죄송하지만 한번 부탁드릴게요.
우와. 예.
한번 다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조를 위해. 대사 있어요?
웨이스티드 내 안에 처박힌 채 소멸하는 헛된 존재. 아니요, 그건 지난 얘기였죠. 창조를 위해 난 태어났네. 우린 글을 쓰며 창조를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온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 그런 우리가 세상 빛을 본다는 건 얼마나 낯설고 찬란했는지.
같이 이름 없던 동네 가정교사 아가씨 거친 광야에서 공허함을 달랬지. 타올랐지 마음이 낮고 선명하게 나를 부르는 목소리 그 파도 속에 나를 던져 미친 듯이 달렸지. 창조를 위해 난 태어났네. 우린 글을 쓰며 창조해.
성모! 성모에 사는 비밀이 뭔지 아세요? 소리 질러! 네! 저는 알아요!
내가 원래 특별하잖니. 절대 주어진 대로만 살지 않으리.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글을 써. 우리 셋 다 가짜 이름 뒤에 숨어서 왜 종소리가 들려서 그 종소리로 이름 붙인 애들이 펜을 들고 마구 휘갈리지 겁도 없이. 창조를 위해 태어난 존재 우린 글을 쓰며 창조 창조 창조해.